이번 영상은 금형 응력 해석에 관한 것으로 DEFORM의 응력 해석 방법 및 해석 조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금형 응력 해석은 소재의 소성가공 중 발생하는 외력이 금형에 가해졌을 때 금형의 변형량, 응력 분포 등을 예측하여 안정성을 검증하는 것을 말합니다. DEFORM에서 금형응력 해석은 성형 해석과 동시에 수행하거나 별개로 수행이 가능하고 후처리기에서 유효응력, 최대 주응력 등의 응력평가를 진행합니다. DEFORM의 금형응력해석 방법은 연계 방식과 비연계 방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연계 해석은 성형 해석과 동시에 금형의 응력 및 변형을 고려하는 해석입니다. 성형 해석에서 금형은 강체로 가정되어 변형이 없지만 연계 해석에서는 금형을 탄성체로 설정하고 메쉬를 생성함에 따라 소재와 마찬가지로 변형이 생깁니다. 연계 해석은 실제 상황과 가장 유사한 해석 방법이지만 해석 시간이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비연계 해석은 성형 해석 결과로부터 특정 스텝을 선택하고 해당 스텝에서 금형에 작용하는 하중을 추출하여 별도의 해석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연계 해석에 비해 빠르고 효율적인 해석 방법이지만 기본적으로 가정이 포함된 만큼 실제 상황과 잘 맞는지 검증이 필요합니다. 특히 다수의 금형으로 조립된 경우 신뢰성이 감소하므로 검증이 꼭 필요합니다. 연계 해석에서는 금형도 변형체로 설정해야 하기 때문에 유한요소 모델링을 수행해야 합니다. 금형은 보통 탄성체로 가정하고 소재와 마찬가지로 메쉬 생성 및 물성을 정의해야 합니다. 소재와 금형이 모두 변형체로 설정됨에 따라 해석 시간이 증가하게 되는데 2D 모델의 경우 연계 해석을 고려할 만한 수준이나 3D 모델은 계산 시간이 급격하게 증가하므로 효율성을 따져봐야 합니다. 3D 모델은 특정 스텝 간격에서 금형 응력을 계산하도록 하는 옵션이 있으며 시뮬레이션 컨트롤의 고급 옵션, 접촉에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직접 연계는 금형 응력 계산 시 현재 스텝에서 금형의 변형을 고려하는 것이고, 간접 연계는 다음 스텝에서 금형의 변형을 고려하는 것을 말합니다. 특정 스텝 간격에서만 금형 응력 및 변형을 계산함으로써 매 스텝 계산하는 것보다 해석 시간을 줄일 수 있지만 해석 결과를 분석할 때 일부 가정이 포함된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변형체로 변경된 금형에 움직임 조건을 부여하기 위해서는 경계 조건에서 움직임 영역을 정의한 다음 움직임에서 속도 또는 기타 타입을 설정하면 됩니다. 여기서 정의된 움직임 영역은 다른 객체와 접촉이 되지 않는 영역이어야 하고, 움직임 영역으로 정의되면 성형 중 변형이 되지 않습니다. 움직임 영역의 변형을 고려하기 위해서는 경계 조건에서 속도 조건을 부여하거나 더미 객체를 추가하여 접촉시키고 더미의 움직임을 부여해야 합니다. 금형이 프레스에 조립되는 방식에 따라 적절한 방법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비연계 해석은 성형 해석 후 특정 시점에서 금형 응력 해석을 수행하는 것으로 보통 최대 하중 발생 지점에서 수행합니다. DEFORM에서 비연계 해석은 전처리기 또는 통합공정 전처리기에서 수행할 수 있는데, 통합공정 전처리기에서는 금형응력 공정 추가 또는 금형응력 스터디 추가를 하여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비연계 해석에서는 제일 먼저 성형 해석 후 성형 하중의 변화를 분석하고 최대 성형 하중이 발생하는 스텝을 확인해야 합니다. 먼저 전처리기에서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전처리기에서 최대 성형 하중이 발생하는 스텝을 선택하여 DB를 엽니다. 관심이 있는 금형 모델만 남기고 나머지 객체는 삭제합니다. 금형 모델은 mesh를 생성하고 경계 조건과 하중 조건을 부여 후 신규 DB로 생성하여 해석을 수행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통합공정 전처리기에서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통합공정 전처리기의 탐색창에서 금형응력 공정을 추가합니다. Top die와 bottom die가 기본으로 탄성체로 설정되며 mesh, 경계 조건 및 하중 조건을 정의하여 해석을 수행하면 됩니다. 단, 금형응력 공정을 추가한 경우에는 성형 공정의 마지막 스텝에서의 하중만 추출할 수 있습니다. 통합공정 전처리기에서는 금형응력 스터디를 추가하여 해석을 수행할 수 있는데, 이때는 전처리기와 마찬가지로 최대 성형 하중이 발생하는 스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후 해석 모델의 정의 방법은 동일합니다. 금형응력 해석 시 금형이 받는 하중은 소재와의 접촉 영역에서 보관하기 때문에 소재와 접촉되어 있는 부분은 window mesh를 활용하여 조밀하게 구성하여야 합니다.
하중 부여 후 변형 없이 변위가 무한대로 증가하는 현상인 rigid body motion을 방지하기 위해 적절한 구속 조건이 필요합니다. 보통 2차원은 두 방향, 3차원은 세 방향의 자유도를 구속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열박음은 금형 수명을 늘리기 위해 인서트의 예압, 즉 압축 응력을 발생시키는 방법입니다. Deform에서는 경계 조건에 열박음 조건을 통해 금형응력 해석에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열박음 조건의 원리는 그림과 같이 보강링의 열박음량을 변위로 입력한 다음 해석 중 인서트에는 압축 응력이, 보강링에는 인장 응력이 발생하여 평형 상태에 도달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2차원 모델에서 열박음 조건을 부여하는 방법입니다. 보강링 객체를 추가하여 유한요소 모델링을 합니다. 경계 조건의 열박음에서 반경 방향으로 열박음량을 입력하면 됩니다. 여기서 플러스 X방향으로 열박음량을 부여하면 평형 조건에 의해 마이너스 X방향으로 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열박음량은 직경의 0.5%에서 0.6% 정도입니다. 열박음량을 일정하게 부여할 경우 시작과 끝을 동일하게 입력하면 되고, 선형적인 변화로 부여할 경우 시작과 끝을 다르게 입력하면 됩니다. 3차원 모델에서 열박음 조건을 부여하기 위해서는 원통형 좌표계의 Z방향 벡터를 정의해야 합니다. 그 외 열박음량을 정의하는 방법은 2차원 모델과 동일합니다. 아울러 열박음 조건에서 열박음량을 정의하면 절점 좌표를 이동하겠냐는 메시지가 나오는데 통상 아니오를 선택하면 됩니다. 금형응력 해석 후 평가해야 할 응력은 다음과 같이 유효응력, 최대 주응력 등이 있습니다. 유효응력은 재료의 항복 여부를 판단하는 지표이고, 최대 주응력은 물체에 작용하는 최대 인장 응력을 나타내며 피로 파괴를 평가하는 데 사용됩니다. 인장 응력이 파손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므로 금형응력 해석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평가해야 할 응력은 최대 주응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효응력이 항복 강도를 넘었다 해도 최대 주응력이 항복 강도 이내이면 금형은 소성 변형은 되나 파손되지는 않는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응력 성분은 최대 주응력이 높게 되는 원인을 분석할 때 사용합니다. 평균 응력은 세 방향의 수직 응력을 평균한 것으로 정수압 응력이라고도 합니다. 정수압 응력이 커지면 인장 응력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설계 개선의 지표로 사용해도 됩니다.
금형은 보통 원통형 형태로 제작되며 주로 원주방향 응력과 수직방향 응력으로 인한 파손 사례가 빈번합니다. 최대 주응력과 더불어 중점적으로 평가해야 할 응력입니다. 다음은 응력 분석 사례를 나타낸 것입니다. 인서트 금형의 내부 단부에서 파손이 생긴 사례로 금형 응력 해석을 수행했을 때 해당 부위의 최대 주응력이 약 1기가파스칼로 높은 수준을 나타내었습니다. 응력 성분 분석을 통해 최대 주응력의 대부분을 Z방향 응력이 나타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금형 분할과 열박음으로 관심 부위의 최대 주응력을 감소시킨 결과를 나타냅니다. 열박음을 하면 인서트 내부의 압축 응력이 증가하여 최대 주응력을 감소시킬 수 있으며, 금형 분할은 내부 단부의 최대 주응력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여기까지 금형응력 해석에 대하여 소개해드렸습니다. 제품 문의는 info, 기술 지원은 support 계정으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